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여기까지 오늘 일단 후렴을 배워볼 거예요.
네.
네.
우리가 손가락이 일단 안 올라갔어요, 하동근 씨.
네.
근데 다섯 박이라고 그랬죠?
예. 던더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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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자, 멜로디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가사를 한번 이 장단에 얹어볼까요?
네.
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하.
아하.
야, 지금 이제 이게 음만 배우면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고저만 배우면 됩니다.
네. 자, 어, 고저 요장단에다가
고저 고저를 알려주시죠.
네.
자, 멜로디를 얹어볼 거예요.
얼쓰고.
잘 받았어요.
<laughs> 저 한복 입고 고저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네.
자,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네, 무너집니다.
네, 네, 무너집니다.
짧게 짧게 할게요.
네.
보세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여기까지 되셨죠? 그 다음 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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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
예, 노, 앞 노래가 약간 사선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라
아라
리
리
리
리
요
요.
오 위에다 놓는 거예요.
오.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요.
아라리
아라리
끝났죠? 그 다음에 이
이
요
요.
네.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요.
예, 늘어지지 마시고 그 다음 아리아리 고개로
아리아리 고개로 루.
루 보통 로라고 이렇게 뾰족하게 발음 안 하고 약간 유연하게 루 고개로
루, 루, 루. 고개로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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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어요.
넘어간다.
네.
어.
자, 지금 엄머리 장단 지금 하시고 계시는데 그냥 이게 무슨 장단인지 모르겠지만 직접적으로 오시죠?
네.
이렇게 느낌이.
쿵땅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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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땅따.
오. 얼씨구.
이게 엄머리예요?
예.
네.
엄머리 십박 장단 해가지고 합딱쿵 쿵 딱쿵 합딱쿵 쿵 딱쿵 합 합이라는 건 장구 채편하고 북편을 같이 치는 거잖아요.
같이.
예. 합딱쿵 쿵 딱쿵 합딱쿵 쿵 딱쿵 합딱쿵 쿵 딱쿵. 네, 너무 잘하셨- 엄머리 장단.
이게 바로 엄머리. 엄머리.
근데 이걸 쪼개면 합딱쿵 쿵 딱쿵 합딱쿵 쿵 딱쿵 오 플러스 오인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열 박.
하동근 선배님 지금 벌써 표정이 굳었는데요.
네.
손가락 내리겠습니다.
아, 손가락 못 봤어요. 지금 적고 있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합딱쿵 적고 있었습니다.
다, 다행이에요.
네.
지금 손가락 올리시는 동- 순간 저도 얼른 하동근 씨 봤는데 하동근 씨가 뭘 계속 적고 있더라고요.
다행이다.
그래서 못 봤다 못 봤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아, 다행이다.
네.
하동근 씨는 손만 올리는 순간 갑자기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 어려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아리아리 쓰리 아라리오 저희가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제가 길게 한번 듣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여기다 올려놓으셔야 돼요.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옳죠. 근데 오가 강박이면 안 돼요. 아라리요. 아, 여기가 강박이어야죠.
네.
네.
네, 가볼게요. 여기까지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여기서 중요한 게 요,
요.
요.
요. 그러면서 하행하면서 바로 흔들어야 돼요. 요성 여기 나와요. 요,
요.
요.
아이고 좋아요.
얼씨구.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요.
그 다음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보세요. 고개로 너, 로, 너,
응.
고개로 너.
너. 고개, 아리아리 고개로 시작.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 좋아요. 네, 역시
자, 그러면은 어, 따라 해봐야죠.
네.
해봐야죠.
네, 진수 씨가 불러주시면 우리 난시 씨가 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진수야, 내가 그렇게 가르치더니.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어, 어.
장단이 중, 장단이 주인이, 그러니까 장식음이 주인이 되면 이렇게 로, 너 박자가 밀려요.
음.
어.
로, 너.
루넘.
너. 네. 어, 무서우세요?
아리아리 고개로 너 바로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시, 둘, 자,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벙.
아.
오. 와!
야.
아니 종아리가 욱신욱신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종아리가.
<laughs> 네. 아, 지금 진수 씨께서 진짜 열심히 지금 저희들을 갖다가 알려주려고 그 길을 보여주신 거예요.
네. 오, 식은땀이 나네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이게.
자, 그 길을 우리 난시 씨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아리, 아라리요 부분 좀 어려운데
네.
음, 네.
해볼게요.
네, 시,
<laughs> 그냥 아, 해볼게요.
네.
자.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어, 잘한다,
잘하셨어요.
오호.
잘한다. 예. 하동근 씨, 손가락 절대 들지 않았어요, 우리가.
아무도 들지 마세요.
네.
<laughs>
<laughs> 손가락 들지 않고 이 열박에 관한 거 우리가 지금 계속 옆에 들고 싶어도 안 들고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하동근 씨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
<laughs> 이게 장단이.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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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상해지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음이 안 맞아요.
아리 아리 이스 즉
지금은 네 박으로 부르신 거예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사박으로 부르신 거예요. 사박이
아,
아,
익숙하시죠?
그게 너무 익숙한 보다.
보통 우리 전통 가요가 다 사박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아리아리 이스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강약이 강약이 달랐네.
아리아리 스
얼씨구.
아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오, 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쌌다.
다시 한번 하종 씨
어, 시,
시, 시작.
강약을 다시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할게요.
네.
네, 시작.
아리아리. 잠시만요. 아, 웃음이 터졌네. 잠시만요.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네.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얼씨구.
잘하셨어요.
네.
하, 이 정도면 너무.
선생님 많이 내려놓으셨네요.
네, 그, 네, 음.
근데 이런 학생도 있어야 돼요.
<laughs> 선생님.
근데 맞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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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네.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우 잘하셨어요가 아니라 잘하셨어요.
제가 성대모사 그대로 냈죠.
잘하셨어요.
제가 어금니 꽉 깨물고
잘하셨어요.
네.
어금니 꽉 깨물고 잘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선생님, 선생님 제자입니다.
네.
네. 자, 사랑해주세요.
제가 품겠습니다.
품으셔야죠.
네.
자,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예.
얼씨구.
네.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얼씨구.
얼씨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와!
잘한다.
와!
네.
아, 우리 김지선 씨는 최고의 엠씨야.
아유, 아닙니다.
진짜.
난 너무 사랑해.
저 지난주 노랫가락만 시키지 않으시면 돼요. <laughs> 저는 해보지도 않잖아요, 지금.
아. 아.
<laughs> 자, 이번에 우리 온라인 패널 여러분들 중에 또 두 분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유, 네.
차영배님 나와주실래요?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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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우, 차영배님은 진짜 고향이 어디더래요?
그냥 서울입니다, 저는.
아, 서울이세요? <laughs> 네, 네. 어, 네.
아, 네.
네.
어, 지금 덩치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이 되게 좋으세요. 운동하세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어렸을 때 운동을 좀 열심히 했었습니다.
아,
와.
어.
그러셨구나. 진짜 이렇게 강원도 아리랑을 되게 힘있게 불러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네. 자, 그럼 아리아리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
오!
아까보다 훨씬.
와!
얼씨구.
그러니까 이 작은 차인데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이야. 이해를 너무 잘하셨어요.
네.
맞아요.
예.
바로 대입이 되시네요.
이야, 어쩜.
음.
잘하셨습니다, 차영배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박세희님 나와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강원도 아리랑을 배우고 있어요. 아리랑은 많이 들어보셨죠?
아, 네, 많이 들어봤어요.
그럼 이제 본인이 알고 있는 아리랑은 어떤 아리랑이에요?
저는 진도 아리랑.
어,
얼씨구.
오.
한번, 한번 해봐 주실 수 있나요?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 하나네.
오.
얼씨구.
어.
얼씨구.
자, 그렇다면 오늘은 다른 강원도 아리랑이에요.
네.
시작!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어?
아리랑으로 바뀌었다고요?
아리랑으로.
<laughs>
저희가 배운 내용이 아닌데.
이 바로 이제 이천이 년 월드컵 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딱쿵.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laughs> 얼씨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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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한민족이에요. 네.
아리랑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헷갈려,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이 많이 불러와서 우리네 흥이 묻어있는 십박장단인 엄모리 장단을 배워봤는데요. 엄모리 장단으로 강원도 아리랑의 흥을 최대한 살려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합딱쿵 쿵 딱쿵 합딱쿵 쿵 딱쿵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요 요.
요,
그러면서 하행하면서 바로 흔들어야 돼요. 요성 여기 나와요. 요
요.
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로라고 이렇게 뾰족하게 발음 안 하고 약간 유연하게 루 고개루
루, 루, 루. 고개로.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